케냐 키쿠유족 응가이. 응가이는 보통 거대한 뇌우나 번개, 무시무시한 구름 속에 숨어있는 형체 없는 영적 존재로 묘사됩니다. 때로는 사나운 동물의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하며 매우 위압적이고 두려움을 일으키는 존재입니다. 응가이는 키쿠유족 신화에서 하늘의 신으로 인간과 자연을 통제하는 힘을 가졌습니다. 응가이는 번개나 폭풍으로 자신의 분노를 표출하며 이 때문에 키쿠유족 사람들은 응가이를 진정시키기 위해 다양한 의식을 행했습니다. 그는 산과 같은 높은 장소에서 숭배되며 이곳에서 제물을 바치는 전통이 있었습니다. 날씨를 조종하는 능력, 번개와 폭풍을 일으킬 수 있으며 사람들에게 축복이나 저주를 내릴 수 있는 힘을 가졌다고 여겨졌습니다.
태국 프렛. 프렛은 보통 매우 마르고 키가 큰 모습으로 묘사됩니다. 배는 불룩하게 나왔지만 목은 가늘고 길어 음식을 삼키기 힘들어 보입니다. 얼굴은 괴로워 보이며 창백한 피부를 가진 경우가 많습니다. 프렛은 불교 전통에서 유래한 귀신으로 과거에 욕심이나 악행을 저지른 사람들이 죽어서 변하는 존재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들은 끝없는 욕망과 갈증에 시달리며 먹고 마시고 싶어도 절대로 만족할 수 없는 고통을 겪습니다. 특히 태국에서는 이 존재들이 밤에 사람들 앞에 나타나며 그들의 죄에 대한 경고로 간주됩니다. 끊임없는 굶주림과 갈증을 느끼는 저주를 받았으며 이들은 다른 사람에게도 이 고통을 전염시킬 수 있다고 믿어졌습니다.
아일랜드 반시. 반시는 죽음을 예고하는 요정으로 하얀 옷을 입은 여인의 모습으로 묘사됩니다. 긴 은빛 머리카락을 풀고 다니며 얼굴은 창백하거나 비현실적으로 아름답게 그려집니다. 때로는 나이든 여성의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반시는 섬뜩하고 애처로운 울음소리로 사람들의 혼을 빼앗거나 공포를 주는 힘이 있다고 합니다. 반시는 가족 구성원의 임박한 죽음을 알리기 위해 나타나며 울음소리를 들은 사람은 자신이나 사랑하는 이의 죽음을 예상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누군가는 죽기 직전에 울부짖는 소리를 낸다고 합니다. 반시의 전설은 아일랜드 가문과 깊은 연관이 있으며 특정 가문에게만 나타난다고도 합니다. 스코틀랜드 캘피. 켈피는 스코틀랜드의 강과 호수에 사는 물을 다루는 능력을 가진 요괴로 물에 젖은 검은색 또는 회색의 털을 가진 말로 묘사되며 그 눈은 깊고 신비로운 느낌을 줍니다. 환상적인 아름다움으로 희생자를 요괴 등에 올라타게 만들고 익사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켈피는 주로 아름다운 말의 모습으로 나타나지만 때로는 매력적인 인간 남성이나 여성의 모습으로 변신하여 사람들을 유혹하여 익사시킵니다. 켈피는 자연을 모독하는 자들을 벌하는 수호신이자 인간의 호기심과 욕심을 먹이로 삼는 악령으로 고요한 물속에 숨겨진 위험을 상기시키는 존재입니다.
미국 헤드리스 브릿지 가드. 머리를 잃고 죽은 노동자가 밤마다 철로 위를 배회한다고 합니다. 자신의 머리를 찾기 위해 기차의 기적 소리를 내어 기차로 다가오는 사람을 어둠 속으로 끌고 사라집니다. 헤드리스 브리지 가드는 1800년대부터 1900년대 미국 철도 건설 시절의 유령으로 가혹한 노동 현실과 잊혀진 노동자들에 대한 경고이자 원한입니다. 그의 휘파람 소리는 밤 공기 속에서 울리며 들은 자는 다시 돌아오지 못한다고 합니다.